세이렌의 유혹, 그 다음에 시대적 방향성, World Economic Forum. 자, 그래서 세이렌이란 그리스어로 이렇게 세이렌이라고 한대요. 그래서 그리스 신화에 나오는 아름다운 인간 여성의 얼굴에 독수리 몸을 가진 전설의 동물이다. 그래서 스타벅스 로고 여러분들이 생각을 하시면 되고, 자, 암호자산 시장에 있어서 세이렌은 자발트 코인입니다. 그래서 물론 능숙하게 트레이더로 이미 성공한 사람들에게는 자발트 코인은 매우 좋은 수익의 도구인데, 하지만 명심하셔야 되는 것은 여러분들 자신이 지난 과거 계좌 내역이 수익이 아니라고 하면 방법을 바꿔야 되는 거예요. 그죠? 이번엔 다를 거야 라고 하고 또 암벽 등반하다 떨어지고 계속 반복을 해요. 근데 그러면 안 되잖아요. 암벽 등반 내가 하다 떨어지면 몸이 다쳤어요. 계좌 손실 입었어요. 그러면 나는 재능이 없나? 라고 생각을 하고 더 암벽 등반을 공부해서 다시 도전하던지, 그래도 실패하면 그 이제는 암벽 등반 말고 올레길로 올라가는 상 정상에는 어떻게든 가야 되니까 수익을 내고 투자 성공을 해야 되니까 산 정상에 오르는 방법을 바꿔야 되잖아요. 올레길 투자를 하거나 인내를 가지면서 천천히 하는 투자죠. 근데 계속 암벽 등반만 하면 논리적 근거 없는 도전은 실패하기 마련이다. 그래서 이 어찌됐든 세이린이라고 하는 자발트 코인이 지금 업비트나 이제 보면 계속 펌핑을 하고 있잖아요. 거래량이 터진다는 건 뭐예요? 대중들이 지금 저기다가 거래를 하고 있다는 거고, 거래 펌핑되는 세력들의 코인 상폐되기 전 코인들 펌핑에 코인을 받아주고 있다는 거죠. 그러면은 상폐되기 전 코인을 사서 상폐가 되고 나면 돈을 다 잃는 건데, 그러면 코인이 앞으로 시대적 방향성에 따라 대부분 사라지게 되기 때문에 제가 몇 년 전부터 마지막 펌핑을 하는 코인들이 나올 거고 그거 절대 하시면 안 되고 이미 갖고 있는 것도 그때 잘 털으셔야 된다고 했던 게 지금인 거예요. 근데 거래량이 터진다. 그 코인을 누군가 사고 있는 거죠. 한국 거래소에서 한국인이. 그러면 이 세일인의 유혹에 빠져서 지금 저 코인들을 사고 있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다 코인 투자에서 거지가 되기 십상인 거예요. 지금 이렇게 흘러가면. 그래서 전 세계 아젠다, 친환경과 금융 리셋 두 가지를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World Economic Forum에서. 그래서 이천이십오 년에 알람 시계를 맞춰두었는데 세계의 기득권들은 이미 모든 부를 거머쥐고 있고 그 부를 기반으로 우리의 세상의 법을 만드는 정치권도 지배를 하고 있죠. 그죠? 그리고 대중들의 생각의 방향을 컨트롤할 수 있는 언론도 소유를 하고 있어요. 사실상 모든 것을 손에 쥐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굉장히 그들과 싸우는 게 쉽지 않은 거예요. 그래서 인터넷을 통해서, 요새는 인터넷 통해서 사람들이 깨어나잖아요. 뭐 저도 이제 인터넷 통해 여러분들에게 이런 진실에 대해서 얘기를 하는 편이고 음모론자라고 욕도 먹지만, 제가 막 우주에 대한 법칙과 여러분들에게 이런 얘기만 해도 사람들이 음모론자라고 취급을 해요. 이제 비과학적인 유사과학이라고 얘기하죠. 이제 잘 모르시니까 그럴 수 있다라고 이해는 하지만 어찌됐든 공부를 좀 해보시면 되고, 여러분들이 보면 인터넷을 통해 깨어난 소수의 사람들이 진실을 아무리 전해도 현실은 깨어도 깨, 깨어나고 싶지 않은 구십구 퍼센트의 대중들이 귀를 막고 변화를 거부하고 있는 게 현실이죠. 그러니까 코땡땡 때 아무리 뭐 큐알 뭐 해갖고 사람들 뭐 어떻게 통제할 거다, 뭐 될 거다 계속 얘기를 해도 다 음모론이고 안 믿었지만 결국에 그렇게 되니까 너무 불편한 나머지 그냥 너도 나도 가가지고 그 주사를 맞고 그 다음에 이제 어디 카페나 이런 데를 들어가게 됐죠. 순응을 하는 거예요. 매트릭스 영화에서도 보면 그 대부분 그 알 같은 데 들어가 있잖아요. 근데 막상 거기서 깨어나서 현실로 나와가지고 진짜 쓰레기 같은 밥을 먹으면서 있으면 그 다시 매트릭스 안으로 들어가고 싶어 하잖아요. 이런 게 대중들의 심리라는 거예요. 그냥 본성. 그래서 대중들은 자기가 공부하고 변화하는 세상은 받아들이고 싶지 않아요. 그래서 앞으로 돈이 암호화폐가 바뀔 거고 금융 리셋이 될 거고 친환경 세상으로 넘어갈 거기 때문에 전기차 관련된 이런 것들이 세상이 어떻게 바뀔 거고 이제는 우리가 단일 행성이 아니라 다행성 종족으로 갈 거다, 이런 것도 뭔 말도 안 되는 소리라고 하죠. 그러니까 요새 나사나 여러 가지들에서 외계인이나 이런 얘기들이 계속 정부들이 하는 이유도 인류의 시선을 거기로 이제 옮기기 위함인데 그런 거엔 관심이 없는 거예요. 대중들은 구십구 퍼센트가 다 그래요. 여러분들은 그렇지 않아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이런 걸 공부를 하는 거고. 그래서 수년 전에 제가 하랑 도반분들에게 이런 글을 써드렸어요. 테슬라는 아젠다 컴퍼니다. 그래서 World Economic Forum에서 말하는 앞으로 인류가 가야 되는 방향에 대한 모든 일을 다 사업을 하는 게 일론 머스크다. 전기차, 저탄소죠. 그 다음에 우주 관련된 거, 그 다음에 X, 지금 금융 관련된 거죠. 그건 이제 금융 대격변에 들어와 있는 거, 뭐 인터넷 연결, 이런 모든 것들, 인공지능 이런 것들이 다 지금 일론 머스크 테슬라가 하고 있기 때문에 World Economic Forum 딱 부합되는 아젠다 컴퍼니다. 그래서 모든 금융 형님들이 미래 세상을 그릴 때 부합되는 아이템들로 회사의 비전이 맞춰져 있다. 테슬라 같은 경우에 일론 머스크가. 그래서 소수의 테슬라 지지자들은 이러한 시대적 방향성을 읽고 테슬라에 투자를 하고 있잖아요. 근데 이제 뭐 그것도 알고 있는 사람들도 있고 World Economic Forum에서 말하는 저탄소, 하얀 신, 접종 형평성 어떻게 더 많이 맞출까? 이 말이죠. 다르게 말하면. 그다음에 기후위기, 금융 시스템 개혁, 이렇게 지금 크게 네 가지란 말이에요. 지금 보면은 저탄소와 기후위기, 뭐 금융 시스템 개혁까지 어떻게 보면 테슬라 일론 머스크가 하는 것들이에요. 그 마지막 사 번이 우리가 바로 암호화폐에 투자하는 이유잖아요. 금융 시스템 개혁을 한다라고 하잖아요, 이들이. 위험도가 근데 매우 높아요. 수익률도 어마어마하지만 자칫 흐름을 잘못 읽거나 탐욕을 부리다가는 모든 걸 다 잃는 낭떠러지로 떨어지기가 십상이다. 그래서 바로 여기서 세일인 유혹이 나오는데 지금 자발트 코인들 급등 보면 아, 다음 차례 뭘까? 지금 이제 업비트 보면서 하이파이 갖고 다음에 룸 네트워크 가고 그 다음에 다음에 뭐 간다 이렇게 하는 거 생각하시는 분들 분명히 있으시죠? 분명히 있으실 거라고 봐요. 그런 방송도 어 뭐 이제 각자의 방송이니까 다 다양한 방송도 있겠죠. 그런 방송을 쫓아다니면서 계속해서 하면서 돈을 벌면 다행이지만 가능성이 매우 희박하죠. 그러면 뭐 어떤 코인 리딩이나 주식 리딩 하는데 다 돈 벌겠죠. 그게 되면 그게 불가능하다라고 저는 보고, 어찌 됐든 여러분들이 아 다음 차례 뭔가 이런 생각하면서 그렇게 계속 자신이 들고 있던 지루한 메이저 코인 버리고 세일인의 유혹에 넘어가서 자발트 코인 쫓아다니면서 다니다 보면은 결국 바다 한가운데로 홀로 버려지게 되는 거예요. 바로 탐욕 부리다가 모두 잃는 케이스가 되는 거죠. 그러니까 제가 이 세일인의 유혹은 매번 찾아오는데 여러분 거기에 흔들리지 마시고요. 여러분들 때 기다리면요. 리플 엑스알피의 텀도 오고 때도 오고요. 비트코인 가는 때도 오고 이더리움 때도 오고 다 각자의 때가 와서 와요. 근데 지금은 자발트의 때예요. 세일인의 유혹의 시간. 여기에 여러분들 넘어가면 안 되는 거죠. 근데 이제 뭐 자신 있게 난 넘어가서 하실 수 있다는 분들은 알아서 하시면 될 것 같고, 이제 거기까지는 어, 말씀드리지 않겠습니다. 시대적 방향성을 읽고 여러분들이 인문학적 사고를 해야 되는데, 시대적 방향성은 위에서 언급한 사 번 금융 시스템 개혁이며 인문학 사고는 인내의 가치다. 그래서 뭔 말이냐? 시대적 방향성은 이미 월드 이코노믹 포럼에서 금융 대격변 시스템 개혁 바꿔야 된다라고 하잖아요. 그러니까 비아이에스에서 뭘 하고 아이엠에프에서 뭘 하고 자꾸 스테이블 코인으로 뭘 해야 된다. 계속 제도화에 넣고, 아까 유럽은 미카에서 스테이블 코인 자기네들 규제 틀 안에 들어온 것들만 허용해준다. 계속 지금 금융 제도권 안에 암호화폐를 넣고 있잖아요. 그리고 계속 하는 말이 뭐예요? 자산의 토큰화를 한다라고 하고 그거 준비하잖아요. 그래서 금융 시스템 격변이라는 거는 금융 시스템을 결국에 바구니, 부의 바구니를 바꾸는 거예요. 그 바꾸는 작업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따 그 바꾸는 거에 대한 얘기를 해드리겠는데, 돈 버는 쉬운 길은 존재하지 않는다고 일단 믿으세요. 그러니까 알트코인 쫓아다니면서 쉽게 돈 벌 수 있다라고 하는 것 자체를 스스로 다시 생각을 해보라는 거예요. 그 길은 이미 세상에 존재하지 않는다. 지루한 것을 반복하고 확신을 넘어 신념을 가질 수 있는 곳에 투자를 해야만 결국 끝까지 들고 갈 수 있는 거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한 오 년 전에 비트코인하고 여러 코인들 뭐, 뭐 많았잖아요. 차트에 상위 십 위 안에. 그거 다 없어지고 지금 비트, 이더, 리플 몇 개 빼고 다 없어졌잖아요. 왜 그럴까요? 돈 버는 쉬운 길은 존재하지 않는 거예요. 지루한 길에 결국에 몇몇 메이저 코인에 돈만 살아남는 거예요. 똑같아요. 지금 미국의 나스닥 시총 같은 경우도 대부분 상태가 안 좋아, 수익률이 안 좋지만 나스닥 지표가 올라왔잖아요. 왜 그럴까요? 상위 지금 몇 개 기업 있죠? 테슬라, 그다음에 마이크로소프트, 애플, 엔비디아 이런 몇몇 개들이 주가를 끌어올렸기 때문에 실적을 다 빨아먹었기 때문에 나스닥이 올라간 거잖아요. 나스닥 백이. 똑같아요. 암호화폐도 앞으로 세일렌의 유혹에 빠진 수많은 자발트 코인들은 다 사라지게 될 거고요. 몇몇 코인들만 살아남아서 암호화폐라는 부의 바구니를 다 크게 키울 거예요. 그러면 그런 몇몇 코인들이 시총이 엄청 커진다는 거죠. 근데 지금 여러분들이 그 코인을 버리고 자발트 코인을 산다. 이게 얼마나 아이러니한 지금 생각인지 잘 생각을 해보셔야 됩니다. 그래서 기회와 증명은 동시에 존재하지 않는다. 기회의 순간에는 증명할 수 없고 증명이 이루어진 데는 기회는 없다. 그죠? 기회가 있을 때 비트코인이 뭐 백 달러, 십 달러, 이더리움이 만 원, 십만 원 하던 때 기회 때는 이더리움이 그렇게 비쌀지 비트가 비쌀지 모르죠. 근데 증명이 이루어진 지금 이더리움이 이천 불, 비트코인이 몇만 불 이루어진 뒤에는 내 손에 그때 싸게 살 수 있는 비트 이더는 없잖아요. 똑같아요. 리플 엑스알피도 여전히 마찬가지고 여러분들한테 리플 엑스알피를 여러분들 그래서 지금 기회의 순간에 막 사라. 아니에요. 공부가 안 돼 있으면 어차피 돈을 잃기 때문에 내가 스스로 이 기회와 증명에 대해서 스스로 생각을 하고 왜 리플이 nostro vostro account나 국제 송금이라든지 여러 가지들에서 어떻게 사용이 될 수 있는지 이거에 대한 이해가 없으면 사도 계속 이런 소리만 하는 거야. 리플사가 xrp 안 쓰고 다른 코인 쓰면은 결국 리플하고 엑스알피는 다른 거니까 리플사만 아이피오하고 잘 되고 엑스알피는 버려지는 거 아니에요? 이런 얘기를 하게 되는 거야. 이런 얘기를 심지어 어, 꽤 유명한 사람들도 이런 얘기를 해요. 그러니까 전혀 공부가 안 돼 있는 거죠. 그러니까 가령 마치 이런 거예요. 비트코인이 어, 블록체인 비트코인만 쓰면 되지 왜 비트코인에 보상을 줘? 비트코인이 가격이 왜 존재하냐? 이 이름 말하는 거 똑같은 거예요. 블록체인을 유지하기 위해서는 보상이 존재하는 필연적인 건데 그 이해조차가 없는 게 바로 리플사하고 엑스알피는 별개야 라고 하는 거예요. 수준인 거예요. 공부가 안 돼 있으면 그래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 공부를 하셔야만 투자를 할 수 있는 거고 금융 시스템 개혁은 필연적이다. 그래서 아까 얘기 드리려던 게 이건데 금본위제 폐기 이후에 종이돈이 되고 무한정 돈을 살포했기 때문에 종이돈이라는 부의 바구니가 이제 끝을 향해 달려가고 있는 건 우리는 알고 있죠. 대중들은 뭐 이거에 아예 관심이 없고, 그쵸? 이제 암호화폐라는 부의 바구니에 부가 담기고 있고, 부가 담기고 있죠. 그리고 앞으로 폭발적으로 성장을 할 거다. 지금 다소 침체기지만 앞으로 또 폭발적으로 성장할 거예요. 왜 우린 그걸 알 수 있냐? 지금 이 침체기에 수많은 기관들이나 이런 데들이 다 돈을 여기 넣고 뭐 이티에프를 하고 그 다음에 정부들이 제도권 안에 넣으려고 다 갖가지 노력을 하잖아요. 부의 바구니로 전 세계가 이걸 안 삼을 건데 뭐 한다고 제도권에 넣겠어요. 그쵸? 왜 제도화를 굳이 구태여 정부 간의 공조까지 해가면서 하겠냐고요. 그거는 부의 바구니로 이제는 만들어야 될 시기가 다가왔기 때문에 저 위에 아이엠에프 위에 있는 비아이에스 거기서부터 계속 아래 중앙은행들한테 지령이 내려오잖아요. 중앙은행에 중앙은행이 그 미션을 주잖아요. 이제 부의 바구니로 해야 된다. 그러니까 은행이 몇 프로까지 이제 코인 보관할 수 있는 거 허용을 해주잖아요. 이런 게 되고 있기 때문에 우리는 증명이 이루어지고 있는 걸 보고 있는 거예요. 근데 기회도 있기 때문에 제가 중첩되어 있다라고 하는 거고, 기회와 증명이. 그리고 앞으로 오 년의 시간 동안에 자산의 토큰화가 시작이 되면 암호화폐라는 부의 바구니가, 바구니에 모든 자산들이 담기기 시작할 거다. 그래서 이 이렇게 제 그림을 그려볼게요. 이렇게 수조가 있어요. 여기는 부동산이라고 할게요. 부동산, 부동산. 그 다음에 여기는 좀 더 큰 거, 주식, 뭐 이런 거는 뭐 채권, 뭐 이렇게 있어요. 이렇게 있으면 기존에는 이런 식으로 시스템 아래다가 여기 내려와서 부동산을 돈으로 바꿔요. 달러로 바꿔가지고 여기 시스템 해갖고 다시 주식으로 들어가요. 그 다음에 다시 채권 들어가고 여기 와갖고 다 인버터 여기서 교, 교환했어야 돼요. 각자의 시스템이 다 있는 거예요. 부동산 시스템에서 달러로 바꿔서 그 다음에 다시 주식이라는 시스템으로 또 가야 돼요. 여기서 이렇게. 그러니까 다시 좀 저기를 해보죠. 어, 이런 식으로 각자의 시스템이 다 있었어요. 이렇게 파이프라인이 다 있고 이런 식으로. 그래서 여기서 여기로 돈이 가려면 여기서 다시 교환을 해서 달러로 교환을 해요. 부동산을. 그다음에 여기로 다시 가요. 그다음 달러 바꾼 걸 다시 가서 주식으로 바꾸는 거예요. 이런 시스템이었는데, 그죠? 이런 시스템이었는데 앞으로 앞으로 자산의 토큰화가 되면 뭐가 되냐면 이게 수조예요. 물이 있어요. 근데 부동산은 돈이라는 이 자산을 달러로 아까 바꿔야지만 이걸 바꿀 수 있었잖아요. 근데 여기서 바로 연결해버리네, 관을. 이런 식으로. 그리고 여기 이동하는 건 코인이에요. 토큰화된 코인. 그러면 부동산에 있던 달러로 평가되는 이 돈 자체가 토큰으로 바로 교환이 돼서 바로 주식을 살 수 있는 거예요. 바로 이렇게 왔다 갔다. 그럼 무슨 현상이 일어나요? 여기에 부동산에 유동성이 없던 게 폭발하겠죠. 왜냐하면 여기 나가갖고 교환을 해갖고 가는 절차가 없어지기 때문에 더 이상 부동산 자체가 움직이지 않는 동산이 아니라 유동산이 되는 거죠. 부동산이 아니라. 왜냐하면 이십사 시간 거래되고 건물 한 채를 백억짜리를 몇 개를 영 점 몇 개까지 쪼개갖고 아주 작은 단위로 거래가 되잖아요. 그렇게 되니까 부동산이라는 유동산이 돼서 거래가 쉬워지는 거예요. 그러면 유통, 유통이 굉장히 쉬워지고 유동성이 폭발함으로써 왔다 갔다가 되면서 마구 왔다 갔다 하겠죠. 그러면 무슨 현상이 일어나냐? 다음의 웨이브에는 여기가 코인 바구니예요. 여기가 코인 바구니라고 해볼게요. 코인 바구니에 이만큼 코인이 커져요. 나중에 이만큼 코인이 커져요. 그리고 부동산은 요만하고 주식도 요만해요. 그러면 사람들이 이게 버블이 심하니까 부동산 내에 갖고 있던 집 한 채를 이거 사고 싶잖아요. 근데 기존에는 부동산을 팔아가지고 달러로 바꿔가지고 다시 여기 들어가려면 시간이 오래 걸리고 팔리지도 않아요. 왜냐면 내 집 한 채를 집 누군가 한 채 그대로 사줘야 되니까. 근데 지금은 쪼개서 살 수 있고 내 집에 오십 퍼센트만 팔 수도 있고 사십 퍼센트만 팔 수도 있어요. 그러면 그걸 바로 팔아가지고 바로 직행 연결된 걸로 버블이 들어가 있는 코인을 사게 되는 거예요. 그럼 어떤 현상이 발생해요? 내 집을 오십 퍼센트 혹은 사십 퍼센트 팔아가지고 코인을 샀는데 이 버블이 꺼져요. 그러면 이게 사십 퍼센트, 오십 퍼센트가 버블과 함께 날아가는 거죠. 그렇게 전 세계 중산층의 부들이 자산 토큰화라는 이름으로 부가 또 블랙홀처럼 빨아들여지는 세대가 오는 거예요, 앞으로. 그래서 앞으로 자산의 토큰화 시대가 마냥 유토피아가 아니라 디-, 디스토피아라고 저는 보는 이유가 대다수의 중산층에 남은 부까지 쪽쪽 빨아먹을 수 있는 시스템을 만드는 게 자산의 토큰화라고 봐요. 진짜 무서운 거죠. 자산의 토큰화는 어, 거의 마지막 남은, 네? 마지막 남은 부를 쪽쪽 빨아먹는, 어, 그 시스템이다. 지옥의 시스템을 지금 만들고 있는 거예요. 그래야 그들이 인류를 더 통제하기 쉬우니까. 그래서 지금 자산의 토큰화는 그렇게 가고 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지금 펌핑 나오는 수많은 자발트 코인들의 운명의 시대적 방향성에 따르, 따르면 모두 사라질 건데, 거기다가 여러분들 진짜 하지 마시고요. 암호화폐라는 시대적 방향성을 눈치챈 소수의 사람들을 수상, 수장시키기 위한 덫인 거예요. 물에다 그냥 가져서 보내버리기 위한 덫인 거예요. 그래서 아무것도 모르면 덤비는 탐욕스러운 투자자들 돈 갈취하기 위한 수단이기도 하고, 그래서 최근에 이제 에프티엑스 관련해서 비트 슈아님이 이제 굉장히 좋은 일을 해주셨잖아요. 그 많은 피해자분들 이제 직접 나서서 변호사분들, 변호사분하고 상담도 해주시고, 저도 그 방송을 봤는데 거기서도 보니까 진짜 그 너무 분노할 일이더라고요. 이제 정, 저도 이제 보고 저도 거기에 이제 어느 정도 제 자산의 아주 작은 부분이긴 하지만 그래도 거기다가 돈을 넣어놨고 더블유 그런 코인이 몇몇 개 있습니다. 근데 대부분은 저는 이제 거기 안 뒀지만 어, 피를 토할 만큼 너무 분노한 일인 게 뭐냐면 파산하기 직전에 코인 이자를 파격적으로 제시하면서 전 세계 암호화폐 투자자를 끌어모았죠. 한국은 뭐 몇만 명 된대요. 그래서 뭐 조 단위가 넘더라고요. 한국의 피해 금액이 어마어마한데 한국 정부는 뭐 당연히 피해 본 건 니들 탓이고 돈 거둘 때 세금은 이제 그거는 코인 하는 니네 또 갚아야 될 의무고 이런 식의 지금 이중잣대이죠. 뭐 정부들은 뭐 워낙 그러니까 저 이제 기대는 안 했고 정부가 뭐 나서서 이거 뭐 해줄 거라고 생각 당연히 안 하고 세금 걷는 데만 혈안이 돼 있을 겁니다. 그리고 그래서 아직까지도 해결 안 돼 있는데 해결 방안 역시 이게 진짜 웃긴 게 저도 이제 비트슈아님 방송에서 보고 좀 충격을 받았는데 에프티엑스 문서에 그렇게 써 있다라고 해요. 이천이십이 년 십이월 그러니까 파산할 때 에프티엑스 당시의 코인 평가 금액으로 그 당시 가장 떨어진 코인 평가 금액으로 자신들의 채무액을 설정을 한 거예요. 그래서 지금 와서 이제 코인을 어떻게 클레임 해갖고 너 코인 얼마 있었냐 이거 체크하는데 이천이십이 년에 십이월 당시 평가 금액을 기준으로 배상하겠다라고 하는 거야. 그러니까 이천이십이 년 십이월 당시에 가령 내 코인이 한 나 만 달러 있었어요. 에프티엑스에. 원래 한 삼만 달러 코인이 만 달러까지 추락을 했어요. 그렇게 빠져 있었으면 그거 기준으로 지금 어, 만 달러 기준으로 이제 배상하겠다. 그러니까 네 코인은 우리는 너한테 줘야 될 거는 만 달러밖에 없다. 왜냐면 코인으로 주면 그 코인 수량을 주면 나중에 올라가면 되잖아요. 근데 그게 안 되는 게 달러로 평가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진짜 웃기죠. 달러도 가장 마지막에 떨어졌을 최, 최저점 구간의 평가로 달러를 해서 기준으로 배상을 하겠다. 그것도, 그것도 백 퍼센트도 아니고 오십 퍼센트에서 뭐 칠십 퍼센트 뭐 이런 얘기라고 한다라고 해요. 그래서 진짜 뭐 눈 뜨고 코 베이는 정도의 피를 토하는 이 말도 안 되는 이 금융 이 형님들의 이 진짜 무서움이 어마어마하게 혹독하다. 그래서 우리가 암호화폐 투자에 있어서 시대적 방향성과 인문학을 진짜 반드시 공부를 해야만 한다. 진짜 이 공부 안 하고 이게 이제 대놓고 이런 식으로 사람들 다 에프티엑스에 태운 다음에 다 수장시킨 격이잖아요. 코인 하는 진짜 소수의 약간 현명한 투자자들을 다 거기에 이자라는 걸로 유혹해갖고 거기에 다 담은 다음에 다 수장시키고 그 다음에 자기네들 달러로 갚는다라고 하고 코인 수량 같은 경우 자기들이 뭐 알아서 팔아서 뭐 한다고 하는데 결국에 지들 헐값으로 지금 코인 다 누가 가져가겠죠. 그런 식으로 하고 지금 이제 대중들은 원래 눈치챈 대중들은 한번 이런 식으로 날렸잖아요. 많이. 그제 이제 남은 사람들은 대중들 별 관심 없죠. 이제 그들 마음대로 움직일 수 있겠죠. 이런 식으로 하는 거예요. 진짜 무섭다. 그래서 우리가 시대적 방향성에 대해서 눈치를 꼭 채고 있어야 된다.
라는 이야기를 드리고 오늘 방송도 마지막 예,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음 주에는 이제 하랑도반분들은 수요일에 정규 방송에서 만나도록 하고, 그리고 또 하랑도반 커뮤니티 글로 제가 또 네, 멋진 글로 여러분들에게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다음 주 토요일 밤 아홉 시에는 라이브로 찾아뵐 수 있도록 약속드리겠습니다. 네, 오늘 방송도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어슴새벽이었습니다.